생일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시연님의 생일 축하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. 축하합니다. 시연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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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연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Happy happy birthday. Happy happy birthday. Birthday party. 한 번 더. Happy happy birthday. Happy happy birthday. 자, 바람이 많이 불어서 네, 촛불 꺼주시고. 자, 괜찮아? 네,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함께 해주세요. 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 네, 음악 좀 내려주시고, 음악 좀 내려주시고요. 네, 아, 우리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, 네, 저도 바이게의 한 명으로서 또 시연님 오늘 생일인 거 알아서 제가 케이크랑 간단하게 좀 선물 좀 준비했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함께 해주세요.
와!
네, 어떻게 어 그래도 어, 생일 축하 받으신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?
어, 아, 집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뭐 뭐지? 그 자동차 소리가 들려가지고.
아, 일부러 음악도 제가 어제 밤 편집했어요.
어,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함께 해주시죠.
아, 너무 행복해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연습 노력해가지고 여러분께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보여, 어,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시연이가 멋진 무대 꾸며주신 우리 QWER 모든 멤버분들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어떻게 뭐 기념사진 한번 우리 여기 천안 시민분들과 또 함께 찍을까요?
네, 좋아요.
네, 우리 무대를 좀 이렇게 바라봐 주시고 우리 시민분들을 등져서 같이 배경을 이쁘게 잘 만들어 주실 겁니다.
와.